예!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. 무서워. <laughs> 어떻게 하지? 우와. 이 삼각대를 고르게 된 제일 큰 이유는 안녕하세요, 남영입니다. 오늘 영상은 UNBOXing. 예! 제가 진짜 진짜 고민 많이 하고 맨날 미루고 돈 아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포기하고 했던 아이가 드디어 왔습니다. 구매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되게 빨리 왔어요. 그래서 카메라를 켰답니다. 이 기쁜 순간을 같이 함께 해야죠. 어떤 거냐면 바로 삼각대입니다. <laughs> 제목에 다 적혀져 있을 거니까 네, 삼각대입니다. 이제 열어볼까요? 되게 잘 왔다. 뽁뽁이도 있고. 열어보겠습니다. 짠! 삼각대. 이 두근두근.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. 헉! 이만큼 보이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. 나오너라. 야! 딱 이렇게 깔끔하게 왔어요. 가방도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열어보면 올 짜잔! 어머, 오, 이것도 같이 온다. 휴대폰, 오, 휴대폰 끼워가지고 쓸 수 있는 거 같이 오네요. 좋다. 자, 제가 구성을 소개시켜줄게요. 우선은 삼각대가 있고요. 그리고 가방, 아까 보셨던 가방이랑 이거 사은품으로 왔던 휴대폰 끼울 수 있는 거. 여기에도 조일 수 있는 거 있고 여기에도 있고. 그래서 벌려지는 거예요. 이런 게 왔고요. 그리고 이거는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복주머니 같은 것도 왔답니다. 그리고 얘는 들고 다닐 때 허리에 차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뭐던데 정확한 이름 모르겠어요. 아무튼 도와주는 뭔가가 같이 왔고요. 그리고 이거 조이는 거? 그거 두 개랑 이게 그 뭐냐, 무엇이냐, 그 보증서 같은 거? 카드로 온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왔답니다. 이거는 다 중국어라서 아마 제가 못 볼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 제품명이 나와 있어요.
이 아이는 참고로 중국에서 실수로 만들었다는 국민 삼각대입니다. 가격은 6만원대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서치를 막 하고 기다리다가 어느 날 봤더니 네이버 최저가로 54,000원? 55,000원 정도 올라와 있는 거여서 개이득이다 싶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눌렀답니다. 조립법은 제가 보기는 했는데 삼각대도 처음이고 그래가지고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무서워. <laughs> 무서워. 어떻게 하지? 일단은 조립법을 보고 조립을 하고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짜잔! 다 완성된 모습입니다. 대딱 높아요. 완전 제 키만 하답니다. 우와! 이게 156cm였나? 제가 160이랍니다. 160 맞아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견고하답니다. 제가 전문가가 아니어서 어떻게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가격대 치고 굉장히 튼튼한 아이랍니다. 그리고 이 삼각대를 고르게 된 제일 큰 이유는 여기 구멍 보이시죠? 얘가 수직샷, 항공샷이 가능한 삼각대랍니다. 짱이죠? 보여드릴게요. 짠! 요렇게 여기다가 카메라를 달면 밑에를 찍을 수 있는 거죠. 짱이죠? 이야, 신나 신나. 설명을 간단하게 하자면 먼저 얘 머리 부분은 얘를 돌려서 여기가 살짝 빠져나오거든요. 얘를 뺄 수 있어요. 이제 카메라를 연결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고 다시 얘를 조여주는 거죠. 그리고 이 볼 부분은 얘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 수평을 맞출 수 있고요. 다시 조이면 고정이 된답니다. 얘는 얘를 풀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. 얘가 뭔지를 모르겠네요. 얘가 뭘까요? 뭘 움직이는 걸까요? 얘는 차차 알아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를 이렇게 풀면 얘가 이렇게 빠져요. 그래서 빼서 여기다가 넣으면 항공샷이 되는 거죠. 얘도 풀면 이렇게 움직여요. 그리고 다리 각도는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게 이쪽으로는 그냥 움직이거든요. 근데 얘를 잡아당겨서 이게 한 칸짜리, 이게 두 칸짜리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쳐지게끔 밖에 안 되어 있어요. 그게 단점이라고는 하시더라고요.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다리도 하나, 둘, 세 개로 조였다가 잠갔다가 해서 길이를 조절할 수 있답니다. Good! UNBOXING 영상 어떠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즐거운 영상이었습니다. 제 만족이네요. 개인적인 제 만족. 촬영을 원래는 작은 미니 삼각대로 하느라 막 이렇게 쌓아가지고 사진을 띄워드릴게요. 요렇게 촬영을 했었는데 이제 이 길이 조절되는 제 키만큼 올라오는 삼각대를 구매하게 돼가지고 촬영에 되게 용이하게 쓸 것 같아요. 촬영할 때 되게 편하게 촬영을 할 것 같아요. 너무 만족이에요. 진작에 살 걸 그랬어요, 진짜. 그래도 뭐 그 삼각대도 참 용이했답니다. 뭐래. 이제 앞으로 이 삼각대를 샀으니까 재밌는 뭐 자취 요리라던가 자취 일상을 조금 더 다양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려요. 그럼 삼각대랑 같이 굿바이 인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들어가세요. 안녕. 완전 신났어, 완전.